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자, 오늘 시작할 컨텐츠는 모험가 vs 그란디스 6대6 타임 어택입니다. 밸런스가 안 맞을 것 같아서 일단은 멤버 공개하고 밸런스를 어떻게 맞췄냐에 대해서도 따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험가 쪽에 평균 스펙입니다. 그란디스는 애초에 3.8만, 3.9만으로 스펙 조정을 들어갔어요. 모험가가 더 스펙이 더 좋게 나오는 겁니다. 당연히 17성 일반 둘둘 스펙분들 그 정도로 다 맞춘 겁니다. 한 줄 딜로 봤어요. 한 줄 딜로 맞췄어요. 우리 쪽은 평균 레벨이 확실히 낮아요. 더스크 같은 이제 레벨 차이 나는 곳은 제가 템을 한두 개 정도 더 끼고 가는 걸로 그렇게 밸런스를 잡았습니다. 우리가 이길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을 하고 있거든요. 허수아비 누가 누가 빨리 깨나 수, 데미안, 더스크, 하드, 루시드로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Go go. 오야 잠깐만, 나 키 안 묵혀. 오케이, 깃발 깔아줘야 돼. 자, 일단은 얼마 만에 까질지. 아, 잠깐만, 왜 이렇게 세? <laughs> 32초? 아, 이거 잠깐만, 이렇게 밸런스가 안 맞는다고? 스펙 조정 4.0까지 맞추세요 그냥. 이게 내가 시너지를 간과를 못했어요. 나는 이게 당연히 그란디스가 셀 줄 알았는데 여러분들도 걱정했잖아. 아, 이게 호아가 무조건 이길 거라고 당연히 셀 줄 알았잖아. 근데 의외의 결과가 나왔잖아요 지금. 오케이, 갑시다. 다른 사람이 세서 괜찮아. 오케이, 나 안 튕겨. 나 슈퍼컴이야. 와, <laughs> 히어로 템 더 뺐는데 왜 더 빨라지는 거니? <laughs> 우리 비숍 시드링도 못 썼어요 일단은. 예? <laughs> 에픽 프레이 없어도 뭔가 이기겠네 이건. 전혀 예상 못했어요. 나 무기도 안 꼈어요. 야, 이건 좀 어지럽다. 어지러워. 태세 전환하시는 분들 이제 프레이 때문에 뭐 이거 밸런스 안 맞네. 지금 이 말하는 사람들이 그란디스가 무조건 이긴다고 예측을 했어요. 나도 예상 못했어. 여기 다 그란디스가 이긴다며. <laughs>
수익 유니콘 2,000원 영웅 엄마 최초격 근본 모험가.
바이드 넣었어요. 나 해방부적 없다? 의지로 씹어야 돼. 나 깃발 깔아줄게. 자, 시너지. 이게 시너지입니다. 지금 깃발하고 다 있어요 지금 여기. <laughs> 야, 봐도 어이가 없다. 어이가 없어. <laughs> 아니. 자, 이렇게 프레이 여기까지 끌고 왔어요. 나 깃발 깔아줄게. 나 시너지 여기 <laughs> 우리 장판도 있어. <laughs>
비겁한 세탁기 2,000원 현실 비쇼낀 파티에서의 호하하가 최고시다.
아니, 나 어이가 없네 이거. <laughs> 야, 하드예요. 야, 아까보다 더 빨라. <laughs> 자, 오케이. 카데나 분들도 진짜 열심히 받고 있어요, 딜 보면은. 자, 일단 봅시다. 아직 몰라요. 안 모른 직다. 오, 그래도 아까보다 훨씬 빨라요. 오. 아하. 야, 딜 진짜 잘 넣었다 근데. 오. Go go. 바로 안 날아서 썼어. 날았으면 썼을 거임. 나 빠질게. 오케이. <laughs> 캐논쇼도 공중 극 딜 가능하다고. 자, 일단 스프레드가 없거든요 이제. 스프레드하고 히어로 극딜도 끝나서 김치 싸다고가 끝나가지고.
자, cannonball 날리고 나는. 아, 다 피하네? 아, 뭐야, 어디가? 예, 맞았다. 운 좋고. 오케이, 나는 딜하면 돼. 캐논샷 딜 가능. 오케이. 스프가 없으니까 힘이 메가리가 빠져버리네 지금. 평딜이 정말 처참하긴 하네 근데. 쉣, 일로와 구슬들아. 오케이, 이렇게 종결 났네요. 오케이, 3분 4, 5초. 확인. 오케이, 3분 5초로 가겠습니다. 자, 저희 검 어떻게 피할지. 아우, 카데나 렉 심한 거 봐. 카데나가 렉이 좀 심하거든요. 와, 뭐야 저기. 와, 저기 이악 물었어요 지금. 자, 시드링 swap까지 합니다. 와, 확실히 평딜 레벨에서 차이가 나네. 저 지금 빨리 처리해야 될 텐데. 오케이, 내렸죠? 자, 오른쪽. Go go. 저기 바로 bind 꽂습니다 이제. 와, 카데나 멋있다 근데. 와, 진짜 끊임없이 질렀네. 근데 공 때문에. 자, 일단 승부는 났어요 사실. 예, 승부는 사실 났고요. 그래도 일단은 멋있다. 와, 아니 나는 전혀 예상을 못했습니다. 전개가 지금 다섯 종목을 준비했는데 마지막 루시드로 레프가 이기게 되면 제가 코잼 30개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깃발 깔아줄게.
내가 분명히 템을 다시 checking했거든? 내가 히어로 더 벗겼어요. 그냥 벗겼는데 지금 이 상태가 된 거야. 내가 깃발 깔아줄게요. 파티 시너지. 오케이, 바로 갑시다. 나 미리 날려놓을게. 캐논스는 부상에서 센터 못 있습니다. 야, 나 다시 돌아올게. 나의 쓰고 극딜 좀 쓰고 돌아올게. <laughs> 미안해. 오케이, 23초 테커 5분 14초. 5분 14초 소모. 그란디스 이겨라 제발. 나 너무 나쁜 놈 같아 지금. 오, 카데나분 렉이 확실히 이게 카데나가 렉이 좀 걸리는 직업인 것 같아. 내가 봤을 때는 그냥 빡세요. 오, 이번만큼은 무적으로 씹어주는 모습. 와, 뭐야. 와, 이번 칼 갈았어요 이번에. 와, 칼 갈았습니다 이번에. 와, 이거 제대로 들어갔어요. 자, 평딜이 엄청 세기 때문에 나 이것도 모릅니다. 네네. 다 모르겠고 카데나가 정말 멋있다 근데. 자, 소환수. 자, 소환수여도 그냥 안 빠집니다. 그냥 이 갈았어요 지금. 이 갈았습니다. <laughs> 야, 지린다. 와. <laughs> 지리긴 하네. 자, 애초에 지금 완벽한 이제 아까랑 데미안이랑 다르게 계속해서 추적딜을 할 수 있는 구조가 되죠. 구슬을 이제 나이트로드가 아까가 묶었다면은 여기는 그런 외부 요소가 없어요. 그래서 비빌만 한 겁니다 지금. 자, 진입했습니다. 25분 52초 진입. 아, 지금 큰일 났습니다. 저기 골렘 때리느라 시드링 소환 못했고요.
자, 마지막은 그래도 그란디스 팀의 승리가 됐네요. <laughs> 저 일렙 날아다니는 거 뭔데? <laughs> 오케이. 오케이, 깔끔. 아, 일단은 여러분들 오늘 다들 참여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진짜 재미로만 봐주세요. 시너지가 다르니까 개개인 밸런스 이런 거 신경 쓰지 말고 부탁을 드립니다. 오케이, 다들 고생하셨습니다.